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박서진님 어, 사월 이일날 방송 소식이 있어서 소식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방송 만들어 봅니다. 네, 사월 이일 금요일 네, 오후 두 시죠. 어, 목포 엠비씨 생방송으로 영암 왕인문화축제 온택트 요거 유튜브 채널 목포 엠비씨에서 어, 생방으로 하는 것 같으니까요. 요거 오후 두 시에 네, 요거 꼭 보시면 박서진님 본방사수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박서진님 나온다고 하니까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유튜브 채널 목포 엠비씨에 어, 사월 이일 금요일날 오후 두 시에 음, 나오시니까요. 어, 내일이네요. 요거 박서진님 나오시니까 요거 꼭, 어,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본방사수 꼭 하시면 되겠네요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, 어, 찾아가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